인천보훈병원 응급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2021년 응급실이 준공되긴 했지만 경영 어려움 등의 문제로 운영에 지연을 겪고 있었는데요. 응급실이 개소되면서 지역 주민과 국가유공자들에게 의료 서비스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국가유공자와 지역 주민들에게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천보훈병원. 지난 2018년에 문을 연 인천보훈병원이 응급실을 개소했습니다. 553㎡ 규모로 만들어진 응급실은 환자 분류실과 선별진료실, 수술실, 심폐소생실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보훈병원 응급실은 지난 2021년에 개설됐지만 응급의학과 전문의 부재로 개소하지 못하고 경영난으로 운영에 들어가지 못하는 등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보훈처의 예산 지원 등으로 응급실 준공 2년 만에 운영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총동원된 자원들로 인하여 응급실 개소를 계속해서 연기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인천보훈병원은 이제서야 긴 터널을 빠져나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천 경기 서북부권 12만 명과 미추홀구 주민이 이용하고 있는 인천보훈병원의 응급실이 문을 열게 되면서 의료 공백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병원들 뺑뺑 돌다가 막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일례들이 자꾸 나오고 하는데, 그런 면에서 볼 때 정말 우리 보훈병원의 응급실 개소는 정말 단비 같은 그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역 공공의료기관으로서 24시간 운영체제로 들어가는 인천보훈병원 응급실 역할에 시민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